아리.
아,
중요한 사람들은 그들이 될 수 있겠네. 뭐 사이다 콜라.
콜라요.
아니요, 우리가 생각이 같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.
네, 고맙습니다.
아니, 그래서 동진이가 와서 막 준비하고 울길래.
아니, 왜 자꾸 말을 왜 그렇게.
이렇게 네.
가오리에.
아, 나도 이럴 때 진짜 좀 여유만 있었으면은 좀 어떻게 좀 보탬이 좀 되고 싶은데. 어우, 파김치.
네, 이렇게 해서
어우,
아니 열로 가.
아니,
어우, 가나요? 야.
근데 왜 내일 걸음이지?
그리고.
아,
어우,
아우.
여기는 두 점.
와, 입을 좀
와,
입 찢어지라고 이것도 합니다.
찢어야겠네. 어우, 김치도 크다. 와, 저 들어가나, 저게?
마늘도 듬뿍,
와,
새우젓도 가득.
어우.
짜고 아주 엄청 난리인데.
거기에 듬뿍.
아, 거의 뭐, 이건 뭐 거의, 별로?
아, 어디로 갑니까 이거? 아, 이거 <laughs> 열로 갑니다. 아,
그냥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어?
아, 먹어봐.
이거, 아, 잠깐, 이거.
어? 이건 거의 수제버거 느낌인데요?
어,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 돼지 같은 놈.
어, 빨리 씹어야지.
취하겠는데?
어, 와, 아까 그렇게 먹고 또 들어가네.
태어나야 돼, 태어나.
오, Good.
피가 났어요, 피가 났어요.
아, 피났어. 아,
아, 가오리.
하게, 하게. 딱 놓고, 베이스로 딱 놓고. 아, 이쁘다. 자,
이게 야채만 <laughs> 넣어주는 것 같은데?
설마요. 형님 두 개 얇은 거랑 저기에서 딱 놓고, 굴.
와, 다양한 맛이 나네.
와, 굴도 두 개.
아니, 돼지.
응?
굴도 두 개, 십자무랑, 어우, 얘 점점 휘청하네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안 들어가.
점점 휘청하네. 아니요, 형님, 이게 지금,
아, 입맛 다시는데?
와,
5분 더 먹어봐.
돼지고기니까,
야, 이거.
아, 그러면 안주가 오니까, 아, 한잔 해야 되고.
먼저 한잔 하셔야죠.
아, 우리 이제 큰형님 먹방 가나요? 야, 저거 들어가?
아, 형님, 오케이.
오,
<laughs>
들어갔어. 오.
불이 막 튀어나와.
아, 대단하십니다. 네.